아, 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네, 여러분과 함께하게 된 키움증권의 홍보 모델 고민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네. 어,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너무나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이 자리에 왜 모이셨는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바로 러닝에 진심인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무엇보다 내일 장애인의 날을 기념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했기 때문입니다. 어, 이 행사는 단순한 마라톤이 아닌데요. 장애의 유무, 나이, 성별에 관계없이 우리 모두가 함께 뛸 수 있는 축제의 장이자 서로를 응원하고 격려하면서 한 걸음씩 나아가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때로는 힘들고 지칠 때도 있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단단해지고 서로에게 용기가 되어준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네, 오늘만큼은 부담을 내려놓고 가볍게, 즐겁게, 그리고 어, 옆분과 함께 웃으시면서 어, 행복한 마음으로 러닝을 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여러분의 열정과 이 따뜻한 마음이 행사를 더욱더 특별하게 만들어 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모두가 함께 달리는 이 길 위에서 우리는 조금 더 가까워지고 조금 더 이해할 수 있고 조금 더 하나가 될 수 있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어, 부디 끝까지 안전하게 다치지 마시고 완주하시길 바라겠고요. 그러면 다 함께 힘차게 한번 출발을 해볼까요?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